샬롬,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주님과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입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아들이라 하셨고 기뻐하는 자라 하셨습니다. 그 아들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가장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모든 학업, 환경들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친구들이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임마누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바라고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는 우리 복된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